잘 됐습니까? 여기 인테리어도 여기도. 그리고 여기가 원래 안 해도 되지만 드라이버 자리를 또 더 놀려놔서 안정감도 있고, 여기가 층이 없잖아요. 사실 이렇게 저는 자꾸 지으라고 합니다. 사 점 오 미터에 이쪽이 구 미터예요. 최적의 공간이에요. 정말 최적의 공간으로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치기 쉬운 프리미엄 채죠. 쏙 요렇게 들어가게 세상에서 가장 치기 쉬운 프리미엄 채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리는데, 회원님 너무 좋은 소식 드릴게요. 백 세트 한정입니다. 지금 한 열 세트 정도 나가서 모자랄 수도 있는데 백 세트 한정의 골프채예요. 저희 골프채 대한민국에서 가장 해적이 크고 치기 쉽지요. 골프채 공 두 개입니다. 공 두 개 들어가요. 공 두 개 들어가고 여기에 요거는 증정품입니다. 아, 처음에 사면 좀 보호할 수 있게 한 달 정도 보호할 수 있게 드리는 패드, 요거 해서 이십육만 오천 원 특수 신소재 실리콘 그립인데 이게 삼만 오천 원에 이제 회사에서 판매하는 게, 그리고 요거는 인조 가죽 그립입니다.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. 인조 가죽 그립을 선택하실지 요 특수 신소재 그립을 선택하실지, 회원님들이 요게 고급차에 들어가는 인조 가죽도 좋아하셔서 선택을 두 가지를 요렇게 하실 수 있게 했어요. 요 둘 중에 하나를 할 수 있고요. 지금 백 세트 한정, 진짜로 역대급 현장에 와 있어요. 자, 한번 보십시오. 쭉. 이게 이동식 식으로 컨테이너로 만들었다는 게 상상이 되십니까? 이게 사실은 큰 공장의 룸에 짓듯이 저희가 팔탄 룸에 짓듯이 이렇게 졌는데 앞으로 이 정도 사이즈도 주문이 가능하다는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사장님이 노력을 해서 이게 세 등분 정도로 나눠질 것 같아요. 옵션을 보면은요, 타석도 여기 특징이지요. 여기가 층이 없잖아요. 사실 이렇게 저는 자꾸 지으라고 합니다. 이것도 여기 사장님이 시작을 한 거예요. 여기가 일자로 돼서 여기 걸림이 없습니다. 안전하게 걸림이 없고, 여기 옵션을 먼저 설명드리면 대박이지요. <laughs> 어, 냉장고, 미니 냉장고도 있네. <laughs> 여기 노래방 기계가 있고요. 노래방 기계를 했고, 사장님 이거 여기, 어, 에어컨도 그때 하실 때 천장 요 시스템을 그냥 바로 설치해 버리는 게 나아요. 이게 대부분의 완성을 해갖고 현장에 가서 또 조립을 해서 완성하시는 스타일이라서 한 육 일 정도, 오, 육 일 정도 현장에서 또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는데 우선 사이즈 사 점 오 미터에 이쪽이 구 미터예요. 이거는 진짜 강추예요. 강추. 모든 분들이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면 만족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와, 여기서 뭐 춤을 추든지 애기들이랑 놀든지 어, 어떤 이 공간이, 야, 이거 미치는 거 아닙니까? 그냥 다 치고 싶지 않겠습니까?
<laughs> 와, 누구나 다 치고 싶지 않겠습니까? 그냥 골프를. 와.
그리고 참고로 지금 요 사이즈면은요, 어, 골프존 비전 플러스, 뭐 카카오 티투 버전, 에스지의 프리미엄 쓰리까지도 다 설치가 가능합니다.
음. 음. 어. 아, 그러네. 그 차이가 있네. 여기는 에스디알을 놨지만 골프존 이런 거 다 설치할 수 있잖아, 사이즈가.
예, 지금 이제 폭이 내측 기준 했을 때 한 사 점 삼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다 설치가 가능하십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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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, 야, 이게 이동식으로 된다는 게. 했더니 이거를 현장에서 다시 설기, 설치하신다는 거잖아.
그렇죠.
그지?
일단 공장에서 기준 기본 이제 틀 작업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삼 등분 된 상태로 현장에 싣고 가서 현장에 이제 내려놓고 이거를 이제 그 세, 세 등분 된 거를 이제 일자로 다시 조립, 조립을 해야 되니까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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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마감도 얼마나 잘 됐습니까? 여기 인테리어도 여기도. 그리고 여기가 원래 안 해도 되지만 드라이버 자리를 또 더 놀려놔서 안정감도 있고, 인테리어도 기존에 했었던 인테리어 그대로 모던하게 따라갔고요. 이게 저희가 시도해 본 진짜 최고의 공간인 것 같아요. 와, 대박입니다. 제가 여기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앉은 상태인데도 작아 보이잖아요. 최적의 공간이에요. 정말 최적의 공간으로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어, 음,
그리고 아, 그리고 참고로 지금 여기 화면에 보고 계시는 게 풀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, 요게, 어허, 음,
예, 풀세트 보면은 이렇게 골프 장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이제 미니 냉장고하고 노래방 기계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여기 천장에 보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고요.
음, 오케이, 오케이,
여기 보면은 이제 소파하고 테이블도 있습니다.
응. 어,
요거까지가 실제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소파 테이블도 같이 진행을 한 거니까.
네네.
야, 소리, 그 타구음.
그래서 여기다 얘기해 주세요. 예.
자, 그러면 회원님들 타구음 좀 한번 들어보십시오. 소리, 볼륨 속으로 어떻게 들어가는지 타구음 좀 한번 보시고, 들어가는 소리가, 오, 제가 지금 막 그냥 와서 바로 치니까 거리는 이게, 예,
지금 제가 소리를 들어보니까 지금 이제 기존에 그 삼 점 육에 팔 미터짜리 했던 그거 같은 경우는 소음이 밖으로 많이 새나가는데, 지금 여기는 추가적으로 바닥면에서 어느 정도 소리가 새나가는 걸 좀 많이 막으셨어요.
그러네. 아, 어, 어. 와, 그 어마한 차이가 있네.
그래서 보니까 예, 소리가 조금 줄은 것 같습니다.
어마한 차이가 있네. 다, 어, 벤투스 오에스네.
여기는 고객님께서 예, 볼 스피드가 좀 많이 나오시는 것 같습니다.
얘기 들어도. 어, 그러니까. <laughs> 아주 잘 치시는 분이시구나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형님, 진짜 이제 이동식 컨테이너에 대해서는 더 이상 논할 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. 최고의 수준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